가방 밑에 판을 대는 가방 바닥 있죠. 저희가 이제 일반적으로 가방을 만들면 천이라 좀 힘이 없단 말이에요. 그래서 그 가방을 판을 만드는 거를 쉬운 방법을 하나 알려드릴게요. 자, 제가 요 가방을 하나 하는데 지금 얘가 바닥이 없어요. 그래서 요 바닥을 안에다가 하나 만들 건데 본인들이 여기 폭하고 여기 길이를 사이즈를 재세요. 조금 타이트하게 재도 되고 좀 넉넉하게 좀 사이즈 좀 작게 해도 뭐 크게 나쁘지 않으니까 편하게 내가 이 정도면 되겠다 하는 사이즈를 재시면 그거에 맞는 사이즈의 이 가방 바닥 판을 준비를 하세요. 그리고 그거와 같은 크기의 퀼팅 솜을 하나 준비하는 거죠. 근데 퀼팅 솜은 이것보다 좀 작은 게 좋아요. 작게 준비하시고, 그리고 안감에 쓸 원단은 자, 요 가방 판보다 2cm 정도만 크게 준비하세요. 이 양면 테이프가 있어요. 아시죠? 양면 테이프. 자, 요렇게 생겨있는 이 양면 테이프를 자, 여기에다가 붙이세요. 자, 잘라주고 또 여기다도 이렇게 붙여주세요. 자, 양면 테이프 붙여가지고요, 이 종이를 떼는 거죠. 자, 이렇게 해놓고 여기다 올려놓고요. 자, 이 원단 잡아 당겨서 붙여주는 거죠. 쫙 당겨서 이렇게 붙여주세요. 양면 테이프 이만큼 남아있는 거 차라리 좋아요. 자, 이렇게 해가지고 이쪽도 붙여주세요. 자, 그래서 얘도 떼어주세요. 자, 그래서 이거를 그대로 쫙 붙여주시고 이쪽도 자, 이렇게 붙여주시면 깨끗하죠? 여기 지금 접착심이 좀 이렇게 덜 붙여진 게 이렇게 있거든요. 여기다가 놓으세요. 이렇게. 그래서 좀 우선은 붙여놓고요. 자, 그리고 나서 얘가 이제 벌렁벌렁하지 않도록 붙여야 되잖아요. 공그리기 해주시면 돼요. 공그리기 하실 때 여기 먼저, 옆에 긴데 여기 하지 마시고요. 짧은 변을 먼저 공그리기 하시고, 그 다음에 여기 공그리기 하다가 쭉 와서 한 번 더 해서 쭉 붙여주면 가방 바닥 판이 딱 붙어지는 거죠. 그러면 가방에 물건 넣어도 천으로 만드는 가방도 밑이 처지지 않는 가죽 가방 같은 형태가 나올 겁니다. 가방 바닥 이렇게 작업해 보세요.